깊은 숲속 아둘람이라는 이름의 어두운 굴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왕의 분노를 피해 그곳으로 도망쳐 왔습니다. 굴 안은 차갑고 고요했지만 다윗의 마음은 더 차갑고 외로웠습니다. 그는 하프를 켜며 슬픔을 달랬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다윗의 부모님인 제시와 아디나 그리고 그의 형제들이 다윗을 찾아 아둘람굴로 왔습니다. 그들은 다윗을 보고 안도했지만 동시에 그들의 아들, 그들의 동생이 겪는 고난에 마음 아파했습니다. 다윗은 가족을 품에 안으며 잠시나마 위안을 얻었습니다. 다윗이 아둘람굴에 있다는 소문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환난당한 자들, 빚진 자들, 억울함을 당한 자들이 희망을 찾아 하나둘씩 아둘람굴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삶의 무게에 지쳐 있었지만 다윗에게서 새로운 시작을 꿈꾸었습니다. 매일매일 더 많은 사람들이 아둘람굴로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농부, 목동, 장인, 그리고 병사들이었습니다. 굴 주변은 점차 활기를 띠기 시작했고 사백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다윗 주변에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다윗은 이 모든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도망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절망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억압받는 자들에게 정의를 약속하는 리더가 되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사람들은 귀를 기울였습니다. 다윗은 모여든 사람들을 훈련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보호하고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활쏘기, 창 던지기, 그리고 지혜롭게 행동하는 법을 익혔습니다. 아둘람굴은 이제 단순한 피난처가 아니라 용감하고 정의로운 공동체의 요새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주변 마을에 식량이 부족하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흉년이 들어 사람들이 굶주리고 있었고 약탈자들이 나타나 마을을 위협했습니다. 다윗과 그의 공동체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윗은 용감한 사람들을 이끌고 마을로 향했습니다. 그들은 약탈자들을 물리치고 마을 사람들에게 식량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다윗의 공동체는 더 이상 숨어 지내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정의를 위해 싸우고 약한 자들을 보호하는 빛이 되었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에 대한 소문은 온 땅에 퍼져나갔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두려워하는 대신 존경하고 사랑했습니다. 아둘람 공동체는 희망의 상징이 되었고 많은 이들이 그들의 용기와 지혜를 본받으려 했습니다. 다윗은 언젠가 정의가 승리하고 모든 억압받는 자들이 자유를 얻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둘람굴에서 시작된 작은 공동체는 그렇게 미래의 위대한 왕국을 위한 씨앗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더 나은 세상을 꿈꾸었습니다.